안녕하세요. 미니의 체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친구랑 교환할 물품, 아, 치, 아, 친구랑 교환할 물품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아, 밖에 소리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이렇게 있는데, 어, 여기 지금 이름이 있어가지고 밝히면 안 돼요. 그래서 최대한 안 보이도록 지금 됐어요. 안 보이도록. 안 보여, 안 보여요. 이렇게 안전배송이라 썼고, 안전배송. 네, 안전배송은 제가 하는 거니까, 네, 제가 하는 거니까 한번 뜯어볼게요. 이라고 써있는 거는 제 친구 이름이거든요. 모모이. 네, 뜯어볼게요. 뜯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뜯어주고 왔습니다. 일단은 샷은 뭐 보여드리면 카메라가 떨어질 테고, 일단은 우르르 샷만 보여드릴게요. 우르르 샷. 네, 별로 없어요. 제가 요즘 이제 미니어처 그 용품이 별로 없어가지고, 봉지는 네 봉지, 네 봉지. 하나하나씩, 아이고, 하나하나씩 소개할게요. 일단은 얘는, 음, 이거는 이렇게 테이프로 감싸가지고 지금 뜯으면 도일리 페이퍼가 찢어져가지고 그냥 아, 설 생, 안에 있는 내용물만 말해드릴게요. 여기 안에는 그, 여기 있네, 이렇게 여러가지 그 토핑, 수제 토핑들하고, 수제가 아니라 그냥 수제랑 고컬, 그리고 여기는 도일리 페이퍼. 네, 여긴 이렇게 있고, 어, 여기에는 요거는 스티커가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쉽게 열려요, 얘는. 이렇게 안에는 여기는 이제 공감글기 세 장이 들어있고, 이쑤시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잠가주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 공감글기. <laughs> 이건데 얘도 지금 테이프로 고정돼 있어가지고 하, 떼면은 얘가 띄어져가지고. 아, 근데 얘는 여기 뭐 들어있는지 모르겠어. 깜빡했어. 뭐 들어있는지 모르겠네요. 까먹어서. 어쨌든 이렇게 있고, 마지막으로 이제 큰 봉지인데, 하, 요건 이제 제가 영상 올렸죠? 그 공감글 위 쓰는 거. 얘네 뜰 수 있을 것 같아요. 떴다. 여기는, 여기는 두 가지밖에 안 들어있어요. 큰 봉지인데 두 가지밖에 안 들어있어. 점토류, 점토류랑 작품들인데 좀 뭐 좀 더 넣어야 되겠어요. 너무 너무 허전해. 요, 요 큰 봉지라 하긴 너무 허전해요. 그래서 체크리스트 좀 많이 넣어줄게요. 체크리스트 세 장, 여기를 체크리스트 안 보이네요. 죄송합니다. 체크리스트 네. 그 다음에 또 뭐 넣어주지? 음, 어, 디피알하고 이 종이 그릇을 넣어줘야 되겠어요. 디피 그릇. 던킨 도넛, 도너츠? 아, 몰라. 일단은 일단 그릇을 하나 넣어줄게요. 요 그릇. 그냥 넣어줘요. 네. 이 정도면 뭐 충분하겠죠? 네. 이렇게 됐습니다. 네. 이렇게. 네, 이렇게 다시 봉지에 담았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름이 보여가지고 안 돼요. 일단은 전체 샷을 보여드릴 텐데, 어, 전체 샷을 보여드리면 이름이 나와가지고, 잠시만요. 네. 지금 동생이 와가지고 있어요. 이렇게 전체 샷은, 네, 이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친구랑 교환할 물품 소개였습니다.
안 보였네요. 다행이다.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는 줄 알았거든요. 뿌.
음,
네.
어, 뭐야.
이렇게 해서 미니 체리였습니다. 안녕.